어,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미움받을 용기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서 떠나실 겁니다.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나눈 마지막 식사 만찬을 끝내시고 그들의 발도 씻기셨고 또 그들에게 부탁해야 될 마지막 이야기, 서로 사랑하라 하신 말씀을 하시면서 지금 겟세마네 언덕으로 올라가시는 중입니다. 먼 길이 아니다 그랬어요. 같은 동네예요. 올라가면 여기서 저기 외성 올라가는 길 정도의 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길을 가는 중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실 말씀들은 했던 말씀 또 하시는 거고 전에 했던, 했던 말씀을 또 반복해서 계속 주입시키듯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 중에 한 꼭지 이야기입니다. 미움받을 용기인 거죠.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들 중에 더 익숙한 말씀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내가 한 일도 하려니와 내가 한 일보다 더 큰 일도 할 거다 하신 말씀을 우리가 알거든요. 근데 오늘 읽은 말씀의 그 반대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종은 주인보다 크지 못하다. 주인보다 더 크게. 여기서 주인은 예수님이실 터니 이 제자들, 이 작은 자들이 주인만큼 크지 못할 거다 한 말씀이에요. 이 말씀에는 어, 이 상황과 걸맞는 어, 이유들이 있습니다. 앞에 했던 말씀, 내가 한 일도 할 것이요 내가 한 일보다 더 큰 일보다 큰 일도 할 것이다 한 그 말씀하고 부딪히는 말씀이 아니라 이 상황에서 반드시 들어야 될, 제자들이 기억해야 될, 예수님이 떠나시면서 제자들에게, 제자들에게 기억하게 하고 싶은 말씀들이 있는 거죠. 십오 장 이십 절 읽었는데 한 번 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도, 아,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아멘. 어, 내가 한 일도 할 것이고 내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이다 라고 제자들에게 했던 말씀은 그들이 삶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들이 감당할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영광스러움, 하나님 나라의 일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 일들을 말하는 거고, 여기는 그 대상이 좀 달라요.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사람들 사이에 있을 때 그들의 미움을 결국에는 끝내는 피하지 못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 읽어가면서 요한복음 계속 읽어오면서 좀 이상하지 않아요? 사람들은 왜 이렇게 예수님을 싫어할까요? 가만히 살펴보면 예수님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그들을 먹이셨거든요. 그들을 고치셨거든요. 때때로 죽은 사람들까지 살려주기도 하셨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일을 많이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가는 곳마다 미움받고 가는 곳마다 어려움을 당하고 그가 몸마디 한마디만 하면 그 말꼬리를 부여잡고 늘어지는 사람들을 매 순간 모든 곳에서 예수님 만나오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언덕으로 올라가고 계신데 이 겟세마네 언덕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시다가 잡혀가실 거고요. 잡혀가신 뒤에 억울한 죄명을 뒤집어 쓰실 거고요. 거기서 발가벗겨지실 거고요. 채찍에 맞으실 거고요. 그리고 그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시게 될 겁니다. 저들에게 유익하게 하려는 하나님의 선한 의도가 끊임없이 기록되고 말씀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사람들 사이에 환영받지 못했어요. 지금 겟세마네 언덕에 올라가고 계신데 이제 내일이 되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소리치게 될 겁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라 하고 소리치게 될 거예요. 재판장이 됐던 빌라도는 예수에게 죄가 없다는 걸 알면서도 군중의 그 고함 소리에 밀려서 예수에게 사형을 선포하고 선언하는 거예요. 선한 의도로 제자들뿐만 아니라 세상을 대하셨지만 끝내 저들에게 환영받지 못하셨고 끝내 저들에게 사랑받지 못하셨던 예수님의 한계가 여기서 이렇게 드러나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미움받으셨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지금 겟세마네 언덕으로, 겟세마네 언덕으로 올라가시는데 그 제자들을 바라보니까 지금 나를 미워했던 세상이 나만 미워할 게 아니라 이 제자들도 미워할 걸 아시겠는 거예요. 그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내가 피하지 못한 세상의 미움을 너희도 피하지 못할 거다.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이게 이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믿음을 드러낼 만한 상황들이 일상적으로 몇 번씩 있거든요. 대표적인 예가 동료들과 함께 식사할 때, 학교에 가서 급식 먹을 때, 그때 기도할 수 있겠나?
회식 자리에서 술이 한 잔씩 이렇게 돌아갈 때 저는 교회 다녀서 술을 먹지 않습니다 말할 수 있겠나? 우리가 믿음을 드러내야 될 그런 상황, 그런 형편이 돼서 만약에 믿음을 드러낸다면 돌아오는 게, 야, 너 그래 건강에도 나쁘니까 술 안 먹는 게 좋지, 이런 말을 듣는 게 아니라, 야, 무슨 소리냐, 내가 아는 안수 집사님 한 분 계도 술만 잘 먹더라, 너는 뭐 아직 그것도 아니면서 뭐. 칭찬이 돌아오는 게 아니라 술 안 먹는 거 참 좋지 않아요? 몸에도 안 좋고 또 술 먹고 했던 실수들, 술 먹고 후회할 만한 일들 참 많이 있었잖아요. 그것까지 떠올리면 술 안 먹고 믿음 지켜서 단정하게 사는 거 참 좋은데, 그런데 그 좋은 걸 오히려 핍박의 이유가 되고 미움당할 이유가 되는 것 때때로 보잖아요. 이상하지 않아요? 예수님도 그렇고 예수님이 두고 떠나야 될 그 제자들도 그렇고 여러분들과 저도 그렇고 미움받을 수밖에 없는 태생적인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이 미움받을 용기입니다. 이 이유라는 게 우리가 피할 수 있을 만한 것들이 아닌 거더라고요. 요한복음에서 세상은 끊임없이 어둠이라고 말씀되어지고 요한복음에 등장하시는 예수님은 끊임없이 나는 빛이다 하신 말씀이 여러 번 반복되어져요. 요한복음의 시작에 예수님이 예수님을 이렇게 세상에 이렇게 소개하면서 성경을 처음 읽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지요. 시작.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예수님은 예수님에 대하여 스스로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빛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심방을 하면 우리가 심방하면서 꼭 지키는 규칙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규칙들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이건 반드시 지켜야 되는데 닫힌 문은 열지 않는다예요. 심방 갔을 때 심방 갔을 때 문이 닫혀 있잖아요. 우리 심지어 화장실 문이 닫혀 있으면 화장실도 안 가요. 정리되지 않은 것 안 보기로 결정하는. 그러니까 우리에게 허락된 공간에서만 가서 이게 급하게 가는 것, 치운 거 다 방문 방에 집어넣고 문 닫아두면 그거 열지 않기로 하는 거예요. 허락된 공간 안에서만 예배드리고 축복해주고 최선을 다해서 권면하고 그리고 돌아옵니다. 우리는 이런 눈치가 있는데 예수님이 그 눈치가 없으신 거예요.
여러분, 어둠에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어두움만 줄 수 있는 편안함이 있습니다. 더러워도 표시가 안 나요. 불이 꺼져 있고 어두우면 내가 얼마나 더러운지, 내가 얼마나 잔인한지, 내가 얼마나 배덕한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부족하고 모자란 사람인지, 사람인지 표시가 안 나요. 오랫동안 어둠에 있으면서 그렇게 숨어 있을 수 있고 그 안에 이미 익숙해져서 자연스레 거기 살고 있었던 거예요. 불편하지도 않아요. 이제 딱히 불편한 줄도 모르고 딱히 어렵지도 않아요. 그냥 계속 살고 있었어요. 근데 우리처럼 이게 준비된 목회자들처럼 예수님이 이게 배려가 넘치는 분이 아니시라서 빛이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불을 켜버리신 겁니다. 닫힌 문이란 문은 다 열어버리신 거고, 숨겨둔 은밀하게 있는 곳, 숨겨둔 곳, 아무도 보지 못하게 숨겨둔 곳까지 환하게 다 비춰버리신 거예요. 얼마나 당황스럽겠어요. 내가 얼마나 음란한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잔인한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모질고 얼마나 배덕한 사람인지 그 잘 숨겨놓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빛이신 예수님께서 오시면서 그게 다 드러나 버린 거예요. 마치 구정물통에 잘 가라앉아 있던 것들이 옆에서 누가 한번 발로 쾅 하고 차버렸더니 그 속에 있는 게 다 올라온 거예요. 콩나물 대가리도 올라오고 생선가시도 올라오고 가라앉아 있던 그 뿌연 것들이 다 올라온 거예요. 여러분, 이러니 누가 좋아하겠어요? 세상이 예수님을 미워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빛이시기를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빛이신 것을 포기할 수는 없으니 세상의 미움을 감당하실 수밖에 없었고, 그것을 감당하시면서 지금 겟세마네로 올라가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당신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서 어떻게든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아보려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 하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빛은 아무리 작아도 빛이거든요. 깜깜한 곳에 빛이 이렇게 비치면 그 빛은 크든 작든 더러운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면은 차이가 없어요. 예수님의 빛이 비치면 더 자세히 보일 거고, 우리 같이 부족하고 모자란 빛이 비치면 어스름 보이겠지만, 그 어스름한 그 어스름이 어둠 속에 있던 사람에게는 수치스러움이고 미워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된다는 겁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아, 그때 예수 믿겠다고 말할 때 생각을 좀 해보고 예수 믿을 걸. 그때 생각을 좀 잘할 걸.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신 지가 언 이제 삼 년 가까이 되어 가거든요. 이 삼 년 가까이 시간을 보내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잖아요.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질문에 대답하시면서 대답하셨던 그 말씀들을 그 옆에서 들었던 그 말씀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그 일들을 보고 그 말씀을 들으면서 어느샌가 예수님의 의도를 따라 이 제자들은 변해가고 있었는데, 그 예수님, 그 일을 보여주시고 그 말씀을 들려주신 예수님의 의도가 뭐였냐 하면 십사 장 이십구 절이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뭘 믿는 건가요? 예수님이 빛이신 걸 믿는 겁니다. 예수님에게 길이 있다는 걸 믿는 거고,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셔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걸 믿는 겁니다. 이 믿음이 생기면 나는 예수님에게 속한 게 되는 거고, 예수님에게 속한 게 되면 나는 아직 충분히 밝지는 못하지만 빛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늦은 거예요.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안 믿을 걸. 아, 그렇게 말하, 그렇게 말하기에는 이미 늦어버린 거예요. 이미 빛이 되었어요. 빛이 된 한은 세상에서 미움받는 것, 세상에서 환영받지 못하게 될 것, 이것도 사실은 피할 방법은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과 저를 향하여 너는 빛이 될 거고 빛이 되어질 거다 말씀하지 않으시고 선언하듯이 말씀하셨거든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다. 이미 그때부터 빛이었고 그때부터 소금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우리는 바뀌었는데 뭐가 바뀌었냐 하면 태생적으로 어둠 속에 있는 게 불편한 사람으로 바뀐 거예요. 태생적으로 어둠 속에 있으면 그 어둠이 우리를 미워할 수밖에 없는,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으로 이미 바뀌어진 겁니다. 아뿔싸 늦었네. 맞아요. 늦었어요. 근데 잃은 것만 있냐? 손해본 것만 있냐? 이게 빛이 되고 나면서 누릴 수 없게 된 거, 얻을 수 없게 된 거, 잃어버린 것들이 자꾸 떠오르지만 여러분, 잃은 것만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얻은 게 많죠. 다만 우리가 얻은 것과 우리가 원하는 게 조금 달라서 우리가 얻고 싶은 것은 더 좋은 집이잖아요. 우리가 얻고 싶은 것은 더 많은 잔고가 남아있는 통장 뭐 이런 거 얻고 싶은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우리가 원하는 것과는 조금 달라서 좀 괴리가 있기는 하지만 우리가 얻은 것, 여러분, 이게 결코 이런 것들과 비교해서 모자라다 할 수 없는 것들이거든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요. 시작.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할렐루야. 여러분, 어떤 사람하고 친구가 되는 일이 결코 쉽지 않은 경우를 때때로 경험합니다. 좀 친해봤으면 좋겠다 싶은데 안 친해지는 사람들 꽤 있어요. 예를 들어 아내이거나 예를 들어 남편이거나 말이에요. 여러분, 아내와 친하게 지내는 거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아내와 친하게 지내고 싶지 않아서 친하게 지내지 못하는 게 아니에요. 오랜 세월 쌓아온 그 사이에 수많은 일들이 앙금이 되어서 그 사이에 남아있거든요. 이걸 깨고 싶지 않은 사람 거의 없을걸요? 근데 이게 쉽게 깨지지 않아요. 남편하고 친하게 지내고 싶은 사람 굉장히 많은데 그 싶은, 친하게 지고 싶은 마음대로 친하게 지는 사람 생각보다 찾기 힘듭니다. 명절이 될 때마다 부탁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제발 오랜만에 만나는 가족들과 다투지 말고 화목하게 잘 지내다 오십시오. 제가 매번 부탁하는데 여러분, 다 친하게 지낼 것 같은데 그거 쉽지 않아요. 이미 오랫동안 다른 환경, 다른 형편 가운데 살다가 만나면 말이 다르고 바라는 게 다르고 생각하는 게 달라서 함께 나누는 이야기들이 편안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들하고 친하지 않게 된 아버지 이야기, 딸과 이미 대화할 수 없게 된 아버지 이야기, 한두 가지 아닐걸요? 한두 명 아닐걸요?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어떨까요? 한때 어둠으로 살던 우리가 빛이신 예수님과 친하게 지내는 일이요, 그 예수님과 친구가 되는 일이요. 여러분, 이거 얻은 우리에게는 감사함이고 이미 당연한 거지만 얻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이것처럼 넘기 힘든, 이것처럼 극복하기 힘든 한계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믿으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됐어요. 겁도 없이. 함부로 산 시간들, 이 세계 정욕을 따라 살았던 그 시간들, 그 사건들을 머리에 떠올려 보세요. 그런 주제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요. 그저 종의 위치에 있는 것만으로도 감당이 안 되는데 그를 아버지라 부르고 예수님을 우리의 형제라고 하고 우리 친구라고 말하는 것. 이미 얻은 우리에게는 당연한 거이지만 너무 익숙해져서 이제는 별거 아니다라고 느껴질 수 있는 거지만 얻지 못한 사람에게 이거는 도무지 건널 수 없는 강, 넘을 수 없는 한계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여러분, 세상이 이 제자들을 미워하게 될 건데 이 세상이 예수님에게 했던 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여 죽였던 그 일을 이 제자들에게도 그대로 할 건데 이유가 뭐라고요? 예수님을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과 친구가 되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종이 되지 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의 자녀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 그 중간 없습니다. 예수님의 친구가 되거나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거나 아니면 그의 원수가 되거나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보내신 아버지를 모른다는 것은 그와 이제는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어스름한 작은 빛들과도 이제는 더 이상 관계할 수 없다, 더 이상 친하게 지낼 수 없다, 원수로밖에 지낼 수밖에 없다, 이렇게 규정되어지는. 여러분들과 제가 빛이라고요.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빛답지 못했던 것들이 많이 떠올라요. 소금답지 못했던 것. 이 소금이 녹아서 이렇게 주변에 흘러들어야 음식이 맛이 생기는 거잖아요. 근데 아직 그 녹아지는 것이 아까워서 녹지 않으려고 몸부림치고 있는 것 때문에 야, 소금이라고 불림을 받기는 하지만 소금 아닌 것 같아서 고통스러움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빛을 내려면 태워지는 수밖에 없거든요. 빛이 그냥 나는 법이 있나요? 빛을 내려면 뭔가 이렇게 태워지고 소비되어져야 빛이 나는 거거든요. 뭐 희생되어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 거 내놔야 빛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아직도 내 거가 너무 아깝고 너무 소중해서 이거 태워드릴, 이거 손에서 놓아드릴 용기가 없어서 빛이라고 부름을 받기는 했으나 아직 내가 빛 아닌 것 같고 내가 소금 아닌 것 같아 고민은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과 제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예수님을 우리의 주인이라고 하고 예수님을 우리의 친구인 줄 아는 여러분들과 제가 작지만 빛이고 어쭙잖지만 소금인 것에는 변화가 없거든요. 여러분, 아무리 힘들어도 빛을 그만두고 어둠이 될 수는 없잖아요.
많이 비싼 돈을 치르고 산 것들은 귀하게 대접하는 법이거든요. 가방 들고 다니다 갑자기 비가 오면 진짜 가방은 가슴에 품고 가고 가짜 가방은 머리에 쓰고 가는 거잖아요. 이거 생각하고 하는 일이 아니라 그냥 되는 일이에요. 이게 귀하니까. 우리가 얻은 예수님의 친구가 된 이건 예수님의 생명을 치르고 산 것들이거든요. 귀하다고요. 내가 가야 될, 내가 당해야 될 미움이 때때로 두렵고 때때로 꺼려지고 때때로 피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은 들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제 와서 다시 어둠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제가 용기가 좀 있어야 됩니다. 이 말씀이 그저 그냥 용기를 냅시다 이렇게 끝낼 수가 없는 것은 그 직전까지, 이 말씀을 하기 직전까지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고, 무슨 말씀을 하고 계셨냐 하면 너희가 서로 사랑해야 돼 하신 말씀을 하던 중이에요. 그러니까 미움을 받는데 미움을 받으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빚진 건 잊어버리지 말아야 돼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한 걸음 더 가서 여러분 서로 사랑하라 그러셨으니 서로 사랑은 나와 내 형제와 내 식구들만 향한 건 아니실 거 아니에요. 이 사랑의 세, 대, 범위는, 내가 사랑해야 될 대상의 범위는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까지 포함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미움받아도 참아야 돼 정도가 아니라 참는 것에서 한 걸음 더 가서 저들을 사랑하는 것까지 포함한 거. 그래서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용기만 내, 조금만 더 참자가 아니라 참다가 그냥 얼굴 빨개져서 너무 억울하고 화가 나서 그렇게 돌아오는 것으로 충분히 합격 점수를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참기만 하다 올 것이 아니라 거기서 미안하다 그런 다음에 내가 좀 더 잘했어야 되는데, 내가 더 사랑했어야 되는데 하고 마침표까지 찍어주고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쉽지 않죠. 어려운 일을 해야 되니까 용기가 필요하고, 어려운 일을 해야 되니까 도우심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모쪼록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믿으면서 손해보는 것들이 꽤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시 어둠이 될 수는 없으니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용기를 주십시오. 미움받을 용기, 미움받아도 물러서지 않고 계속 사랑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마치기 전에 미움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향하여 예수님이 한편 안타깝고 한편 안쓰러워서 하신 말씀 읽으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십오 장 십팔 절 말씀이요. 시작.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아멘. 은혜가